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그게? 내가 하는 말은
네. 할머니 왜 숟가락이 5개죠? 와.
아유 야가 왜 이래?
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웅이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오늘도 야외 먹방인데요. 영등포에 숨겨진 할머니 백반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아침 일찍 아침밥을 먹으러 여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따라다라따. 안녕하세요.
네, 와요.
혹시 저 먹는 거만, 먹는 거 저만 그냥 먹는 거 좀 찍어도 될까요?
어. 어? 어. 밥 먹을 때 오늘 몇 분이 오는데요?
네네. 한 5명 더 올 거예요.
그럼 5명을 이렇게 기준으로 해야 되겠네?
네네네. 와. 할머니, 근데 그 5명이 여기 있는데
어. 뭔 소리야? 5명이 여기 있는데.
저 혼자인데 이 안에 한 10명이 있어요.
어. 무슨 소리야 그게? <laughs> 아니 여자가 있어도 몰라도 남자가 무슨 10개가 그 안 들었냐?
웅이 손자. 웅이야.
그래, 내가 볼 때는 내가 보면 얼굴 보면 다 나와 어느 정도는.
네. 그럼 전 착하게 생겼어요, 나쁘게?
착하게 생겼지?
아, 진짜요?
선하게 생겼어.
오.
내가 하는 말은 얼굴을 딱 들어보면은 악이 나오는 사람이 있어 얼굴에.
네. 여기 왜 진이에요?
이진이 내 이름이야.
아, 진짜요? 오, 이름 왜 이렇게 아름다우세요?
이진이. 몰라 우리 아버지 지준 거야.
아, 진짜요?
귀한 딸이라고.
오, 아, 진짜요?
<laughs> 그 아들이 이양훈이라고 알아주는 사람이야. 저 비행기 <laughs> 뭐 무슨 비행기다.
아,
거기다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제대로 했지.
그 밥은 언제 주세요?
어?
밥은 언제 주세요?
밥 지금 끓 하잖아. 찌개 끓잖아 지금.
아, 네.
찌개 막 끓으면 밥 풀면 된다.
아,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 새벽 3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영업시간. 맞죠, 할머니?
아, 맞아. 나 새벽에 나와.
맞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방송 허가도 다 맡았고, 이제 할머니 그 화면에 비추는 것도 허락도 맡았고, 대화하는 것도 이제 어느 정도 방송이니까 좀 그래도 유쾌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불편하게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할머니 왜 숟가락이 5개죠?
아, 몇 명은 내렸지?
5명. 네. 배 안에 5명 있으니까 맞는 거야. 5명. 네, 웅이 2호입니다. 네, 웅이 3호입니다. 네, 웅이 4호입니다. 네, 웅이 5호입니다. 이야, 와, 밥 푸짐. 맛있겠다. 이거 내가 들어야지.
아니, 안 그래.
아, 아니요, 할머니. 아니요, 아니요. 저 힘세요. 와.
근데 이렇게 해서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는데, 갈치조림 총 5인분, 3인분, 2인분, 그리고 반찬 종류가 한 8가지에서 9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데 국물이 되게 약간 좀 맑은 편이라 해야 되나? 원래 갈치조림 먹을 때 여러분들 빨갛잖아요. 근데 여기는 약간 된장찌개 약간 느낌. 와, 오, 매콤하다. 와, 밥도 엄청 푸짐하게 주셔. 오, 매워. 진짜 하나도 안 비려. 저 비린 거 이런 거 잘 느끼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비린데? 갈치 한번 발라서 먹어봐야겠다. 아니면 혹시 저 콜라 하나만.
콜라 하나 사다 줄게 내가.
네.
아니, 안 드시니?
갈치 여러분들, 갈치 바르는 팁 좀 알려주세요. 제가 갈치를 많이 안 먹어봐서 갈치를 어떻게 발라 먹어야 되지? 이렇게. 이게 여러분들 국물에, 와, 진짜 맵다. 야, 근데 국물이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국물에 밥 비벼 먹고 싶은 그 맛. 무슨 맛인지 알아요? 좀 이따 할머님 오시면 앞접시 하나 받아서. 야, 이거 인정? 이거 무 이렇게만 먹어도 진짜 꿀꺽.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빨리 와서. 감사해.
네, 하면 감사합니다. 와, 부추도 들어가고 갈치 진짜 많이 들어갔네. 이게 2인분이거든요. 와, 이 정도면 갈치 진짜 많이 들어갔네. 여기다 놓고 꽈리고추도 여러분들. 이게 처음에는 쓰면서 딱 씹다 보면 매콤하면서 달달한 것도 느껴진다니까. 그리고 나 이런 무가 너무 좋아. 무 이런 거. 국물이 와, 이거 국물이 대박인데?
비린내 안 나지?
네, 와, 맛있어요.
비린내 안 나요.
밑반찬도 좀 먹을게. 김치, 할머니 이거 무슨 김치예요? 파김치?
파김치.
파김치? 마음이 안 좋구만. 아, 그리고 나 욕해도 되는데 어르신은 존경합시다. 아, 존중합시다 여러분들. 국물이 진짜 맛있다. 갈치도 갈치인데 아니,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잘 먹는 괜찮아. 이거 먹으면 먹고
와, 와. 이게 또 여러분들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지. 물을 밥에 올리고 으깨줘서 이거 맛있지. 이거. 할머니 저 밥 3공기 더 주세요.
새 고기 줘서?
네. 와우. 자, 이렇게 먹어야지. 밥 일단 여기다 두고.
자, 놓고 먹어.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는다, 이쁘다.
아, 감사합니다.
나라. 아줌마 밥 한 그릇 더 주면 안 돼요? 이래서 그 젊은 애들.
네.
그래서 내가 얼른 밥 한 그릇 사다 주거든. 서울 와가지고.
네.
근데 나중에 하는 말이 할머니 딴 데는 이제 돈 이제 계산할 때 그거 1,000원, 1,000원 치고 계산할 줄 알지.
네. 와, 국물 미쳤다. 네.
나는 그렇게 안 해. 그냥 밥을 세 그릇 세 사각 값을 딱 받으니까 할머니 밥 공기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야 임마, 내가 니들 밥 잘 먹는 맛에 내가 사는 사람이야. 그거 다 먹고 더 먹으면 내가 그건 돈 다 안 받는다.
아니, 전 다 받아가셔도 돼요.
응. 하나는 전라도 먹고 저쪽에고 하나는 여기 서울에야.
네.
서울인데 서울에도 맨날 갖다 먹어라. 우리 반찬 많으니까 알았지?
아, 네. 네. 네.
내가 일단 하는 말이 너 마음 착실하고 또 직장도 또 그만하면 밥은 먹고 살고 괜찮은데 왜
네. 아니, 저 콜라 더 마실 수 있을까요?
어?
콜라 더 마실 수 있을까요?
더 먹겠다는 얘기야?
네.
아유 그렇게 많이 먹어? 그거는 많이 먹으면 안 좋아. 밥 먹어. 밥 먹고 나서 나 갈 때나 먹었지. 그걸 거기다 또 한 번 먹으면은 배가 불러서 밥이 안 들어간다고 이거 배에.
딱 하나.
딱 하나만 사다 줘? 그래요?
아.
어? 두 개를 더 사오라고? 아유 야가 왜 이래?
아하하하. 아하하. 감사합니다. 그 두부조림 해서.
이게 황태, 명태인가? 밥이 잘 들어가는 게 짭조름해요. 진짜 집반찬.
아이고. 자, 밥 더 드려? 아, 밥 더 있네.
네.
어, 자.
감사합니다.
어.
와.
문 닫아. 더 힘들, 그 사람들은 더 빚을 더 봐. 왜냐면은, 크게 하고, 많이 하고, 그래 놓고 안 팔리니까 죽는 거야. 밥 좀 더 드려.
밥이요?
어.
네, 한 공기만 더 주세요.
밥 더 먹어.
네.
뭐, 이렇게.
야, 여러분들 막 여기 고추 못 먹는 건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제가 그 고추를 잘 못 먹어서 매운 걸. 와, 감사합니다.
이 국물, 이거 이제 따라지.
네.
아깝잖아.
네.
자, 다 먹어.
네. 일부러 고추 빼놨는데.
아줌마 밥 좀 더 주세요.
이거 다 먹고 싶은데 꽈리고추는 못 먹겠어요. 근데 한 공기가 한 공기가 아니야. 마지막은 갈치 살 다 발라서 밥에 쓱 먹으면 인정? 이거 있죠, 여기 갈치 살 바른 거. 아, 옷에 이미 튀겼는데 여기다 딱 놓고, 그리고 국물 좀 넣어주고 비벼 먹으면 맛있지. 한 6그릇 먹었어요. 6그릇. 6그릇. 오늘 이렇게 그 영등포 인근에 위치한 진희식당에서 갈치조림 백반을 먹어봤는데 다음에 더 맛있는 먹방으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바위. 더 추워지기 전에 다시 올게요.
그래.
네.
나 기다리고 와.
네.
야, 여자친구 한번 데리고 와봐라. 얼마나 이쁜 여자친구인가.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게 뭐야, 이게?
이거 핫팩.
그냥 사온 거야, 이건.
가볼게요.
다음에 올 때 할머니 밥 한 그릇 더 주세요.
응, 나 고마워.
네, 가볼게요.
야, 너 이 할머니를 갖다 이렇게 고맙게 생각하면 정말 내가 울고 싶을 정도로 고맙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좋네, 나온다. <laughs> 이쁜데? <laughs> 어,
추울 때 손난로 뜯어서 이렇게 운동할 겸 이렇게 흔들면은 뜨끈뜨끈해져.
어, 어. 다 따끈따끈해지는 거야. 아유, 좋아라. 손에다가 <laughs> 까먹을 뻔했어.
한 먹으면 절대 안 돼요. 맞죠? 절대, 어우메.
알았어, 나 뭐 먹는 줄 알았어.
절대, 알겠죠? 할머니 먹으면 절대 안 돼요.
큰일 날 뻔했어,
할머니 그래, 일회용이니까 1년 내내 쓰시면 안 돼요.
어,
한 번 쓰면 휴지통에다가.
어. 한 번 좀 버리고, 한 번 좀, 아이, 알았어.
저 떨어지면 또 올게요.
아유, 그래.
알겠죠? 큰일 날 뻔했네.